안녕하세요. 헤어광장의 웅입니다. 오늘의 컬러 시술은 오렌지 헤어 컬러 염색 과정이에요. 시술 자체는 단순하고 간단한 시술인데요. 오늘 시술하는 모델의 모발이 육안으로 모발 진단을 했을 때 실수가 정말 많이 나오는 모발이라서 모발 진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풀기 위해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의 모델입니다. 주기적으로 뿌리 탈색과 전체 염색을 진행하는 모델인데요. 모델분이 희망하신 색상은 르세라핌의 허윤진님 같은 오렌지 헤어였어요. 사실 오렌지 계열의 컬러는 그냥 가볍게 뿌리 탈색만 진행을 하고 색을 입히면 끝나는 시술인데, 오늘은 모델의 희망 색상이 흔하지 않게 붉은 계열로 정해졌으니까 간단한 시술이 된 거고, 평소라면은 일반적으로 푸른 계열을 희망하는 모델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시술은 쉽게 오렌지 헤어로 할 예정이지만 고객이 청색 계열의 컬러로 시술을 희망한다면은 어떻게 진단하고 시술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뿌리 탈색과 전체 염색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발의 밝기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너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어서 밝기나 색상이 다른 구간이 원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적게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모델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냥 대충 보면 3개의 층 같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4개의 층입니다. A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자연모 검은색의 구간이고요. B 구간은 탈색이 1회 되어 있는 노란색 모발, C 구간은 채도가 비교적 높은 pale yellow, 그리고 D 구간은 채도가 비교적 낮은 pale yellow. C 구간과 D 구간은 색의 채도가 많이 달라요. 위 모발을 3단계 그라데이션이라고 판단하고 뿌리 탈색을 B까지만 진행하고 은색이나 백색, 청색 계열의 파스텔 톤 시술을 하게 되면은 C 구간에는 얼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런지 탈색과 보색 샴푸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뿌리 탈색을 진행을 합니다. 탈색제와 9% 산화제를 1대2 비율로 흐르지 않도록 되직하고 강하게 만들어서 도포를 했습니다. 방치 시간은 약 25분 정도 두었어요. 짙은 노란색이 보이는 B 구간을 살짝 넘어가도록 오버랩해서 도포를 하였습니다. 25분 후 두피 탈색을 진행을 합니다. 방치 시간은 약 15분 정도 두었어요. 두피에 딱 달라붙는 모발 0.1cm 구간은 짧게만 방치를 해도 밝기가 충분히 올라가니까 천천히 도포해도 늦지 않습니다. 20분 정도만 방치를 해도 웬만해선 밝기가 부족한 경우가 없으니 천천히 도포해주세요. C 구간의 얼룩을 확인하기 위해 보색 샴푸를 진행합니다. 청색 파스텔 계열의 컬러는 사실상 보색 샴푸를 통해서 반쯤 결과가 보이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보색 샴푸의 결과가 얼룩이 심하거나 하시면은 추가 탈색을 하시는 게 좋아요. 보색 샴푸의 레시피는 11.6 보라색과 6% 산화제, 샴푸, 물을 1대1대1대1의 비율로 사용했습니다. 얼룩 제거의 목적이 아니라면 기성품을 사용해도 편합니다. 저는 보색 샴푸가 다 떨어져서 그냥 만들어서 사용을 했을 뿐이에요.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오렌지 헤어를 만드는 과정에서 보색 샴푸는 딱히 필요가 없는 과정이에요. 하지만 저희가 오렌지 헤어가 아니라 청색 계열의 컬러를 진행한다 가정했을 때 C와 D 구간을 구분하지 않고 B까지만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진행한 거니까 참고해주세요.
결과입니다. 보색 샴푸를 진행하고 나니까 구간 차이가 이제 확실히 보이죠? A에서 B까지가 그냥 까만색이면은 오히려 색감 대비가 크기 때문에 눈에서 착각을 안 일으키는데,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있는 모발은 우리 눈이 그라데이션에 속아서 의도치 않게 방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기적인 뿌리 탈색 고객은 사실 조금 더 자세히 모발을 보셔야지 돼요. 특히 청색, 백색, 회색 계열의 염색을 염두하고 계신다면은 더 그러셔야 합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은 우리의 눈이 얼마나 색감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지 않은지 알기 위해 준비한 사진이에요. 자, 영상에서 A와 B는 다른 색 같지만 사실은 같은 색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의 눈은 사실 그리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라데이션 모발을 진단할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자세히 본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그라데이션 헤어의 진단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고, 마무리로 결과 영상입니다. 사용 제품은 11.45 플러스 9.45를 1대1로 혼합 후 30분 방치 후 샴푸 후 건조한 상태예요. 오늘의 시술, 뿌리탈색과 오렌지 헤어 염색이었습니다.